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예수님을 만나야 행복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예수님을 만나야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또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행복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행복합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을 만나야 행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려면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누군지 예수님을 만나야 희망이 생기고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어떤 소망을 잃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만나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재기할 수 있습니다. 일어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약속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기도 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전에 어떤 실수를 했더라도 어떤 잘못을 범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으십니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너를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죠. 누구 안에 있을 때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새롭게 다시 새로운 피조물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하는 모든 분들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야 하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려면 먼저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라도 내가 새롭게 시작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까? 그 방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성경에서 예수님을 먼저 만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그들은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성경 속에 그 인물이 되셔서 동일한 은혜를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사마리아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정오에 물을 뜨러가는 여인이었습니다. 한낮에 뜨거운 태양빛 아래에 정오에 물을 뜨러 갔다는 것은 마을 사람들을 만나기를 원치 않았다는 것이죠. 그렇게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하였고 몰래 우물물을 떠야 하는 그런 형편의 여인이었습니다.
더워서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는 정오에 그녀가 물을 길러 갔을 때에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목적이 구원을 받으려 하거나 뭐 선지자를 만나려 하거나가 아니라 그냥 사람들의 눈을 피하, 피하여서 정오에 물을 뜨러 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녀를 만나기 위해 찾아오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남편이 다섯 번 바뀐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만족함이 없었습니다. 많은 남자와 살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눈총을 받는, 사람들로부터 따돌림 당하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런 여인을 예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영혼의 영혼 깊은 곳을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그 여인의 마음의 상처는 치유되었습니다. 그녀가 자신을 만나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것을 발견하면서 그녀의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잊고 지냈던 희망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 안에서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서 찾을 수 없었던 행복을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찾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십구 장에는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사람은 부자입니다. 세리장입니다. 그러니까 돈도 많고 권세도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벌고 유명해졌지만 그는 고독한 사람이었습니다. 인생이 허무했고 왜 살아야 되는지, 내가 왜 이렇게까지 욕을 먹으면서 악착같이 돈을 벌어야 하는지 그 의미를 찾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루는 그 삭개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를 듣고 뽕나무 위에 몰래 올라갔습니다. 아마도 삭개오는 자신의 얼굴을 예수님에게 공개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그 뽕나무 아래로 지나가실 때에 갑자기 멈춰 서시고는 위를 쳐다보시고 삭개오야 내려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이미 삭개오가 뽕나무 위에 올라가 숨어 있을 것이라고 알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역시 그 마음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그동안 악착같이 벌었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내놓겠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남에게 빼앗은 그런 재물이 있다면 네 배로 갚겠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까? 그는 지금까지 돈이 삶의 행복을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허무감만 늘어나던 그때에 예수님을 만나 행복감이 밀려오니 돈이 최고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이런 변화가 생깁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삭개오와는 달리 부끄러운 범죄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사람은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었는데요. 사람들은 이 여인을 붙잡아 죽이기 위해 예수님께 끌고 왔습니다. 간음한 이 여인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부끄러운 것도 있었겠지만 죄책감도 있었겠지만 율법에 의하여 간음하다 잡힌 여인은 돌로 쳐 죽이라는 그러한 공포스러운 법조항 때문에 이 여인은 죽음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간음한 여인에 대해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실지 궁금하여 예수님을 주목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녀를 둘러싼 사람들에게 단 한마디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약속이나 한 듯이 한 사람 두 사람 그 자리를 떠나면서 그 여인과 예수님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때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정죄하셨다면 사람들은 그곳을 떠나지 않았겠지요. 그녀는 아마 돌에 맞아 율법에 따라 죽었을 것입니다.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은 땅바닥에 쓰러진 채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여인도 그 마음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변화는 눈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곳은 더 이상 정죄의 장소가 아니라 구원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녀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 순간 옛사람이 변하여 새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후로 그녀는 평생 예수님의 용서의 손길을 잊지 않았고 주님의 말씀과 은혜에 붙잡혀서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이렇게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또 한 사람은 죽음을 앞에 둔 사형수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이 사형수가 예수님의 우편에 달린 강도입니다. 그 흉악한 강도가 예수님을 보고 건넨 말은 이것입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역시 십자가에 달리신 상태였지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흉악한 강도는 죽음의 순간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천국과 지옥의 갈림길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 그는 자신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이 사실이 얼마나 기가 막히고 놀라운 일인지 천국에 가서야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 고백을 안 했다면 그는 지옥에 갔을 텐데 그 고백을 함으로 그는 천국에 간 거죠. 그러니 천국에 가서 자신이 그렇게 간청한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는지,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었는지 알게 되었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기의 순간일지라도 죽음을 앞둔 순간이라 할지라도 바로 내 옆에 예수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런 음성 듣기를 원하실 겁니다. 그런 입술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실 겁니다. 예수님, 저의 마지막 순간에 한 번만 저를 생각해 주십시오. 저의 마지막 이 순간에 한 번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 고백 하나로 천국과 지옥이 결정됩니다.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이 이보다 더 중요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중에 다수는 많은 병자들이었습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그러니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보면은 예수님이 많은 병자들을 만나셨고 고쳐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런 조건도 없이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안 못 보는 사람들의 눈을 보게 하셨고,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셨고, 의원들조차도 포기하였던 나병 환자들과 혈루병 앓는 여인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중에서도, 질병으로 고통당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분들도 예수님을 믿으시면 모두가 다 그 질병으로부터 놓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질병으로부터 고치시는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중에는 육신의 질병을 가진 사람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문제를 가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귀신 들린 사람들의 이야기죠. 사복음서를 보면 귀신 들린 사람들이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가 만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가서 만나주신 거죠. 귀신 들린 사람들은 귀신이 하자는 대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불 속에도 성큼성큼 들어가고 물속에도 첨벙첨벙 들어갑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귀신의 조종을 받기 때문에 무언가에 중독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술에 중독된 사람, 도박에 중독된 사람, 마약에 중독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어둠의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정신과 영이 황폐해져서 어둠 속에서 빠져나오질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찾아갈 힘이 없습니다. 그런 그들을 찾아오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귀신 들린 이들을 향해서 외치십니다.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하고 외치십니다. 그때 귀신은 울면서 통곡하고 떠나갑니다. 그래서 악한 영에게 시달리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성경 속 사람들 중에서는 죽었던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나사로라고 하는 청년입니다. 나사로는 병든 것보다 귀신 들린 것보다 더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죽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죽은 나사로가 예수님을 만나자 다시 살아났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 보면은 기록되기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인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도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 이야기는요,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 역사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이 아니라는 거죠. 나사로는 귀신 들린 것도 아니고 병든 것도 아니고 죽은 것인데 그럼에도 예수님이 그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다스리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살아난 나사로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를 보는 가족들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예수님을 만나면 죽은 자도 살아나는데 여러분의 실패가, 여러분의 좌절이 다시 살아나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죽어있던 모든 것들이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방법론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쉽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요, 말씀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예수님이 곧 말씀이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곧 말씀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빌립보서 이 장 말씀을 통해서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빌립보서의 말씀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난 성도는 겸손해집니다. 왜냐하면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겸손해집니다. 저는 이번 추석 명절에 저와 여러분이 가족 친지를 만나시기 전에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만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면 겸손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도 겸손한 마음으로 친지분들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항상 명절이 되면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 가족분들끼리 오랫동안 떨어진 가족들이 만났는데 만날 때는 좋은데 헤어질 때는 싸워서 돌아오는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는 거예요. 얘기하다 보면 갈등이 생기고 뭐 문제가 생겨서 그런 것이겠죠. 그런데 그 대화의 내용 중에 보면은 재산에 대한 이야기, 유산에 대한 이야기, 정치에 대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형제들끼리 싸우고 헤어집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팔 절에 예수님을 만나고 친지분들을 만나시면, 그러면 겸손의 예수님을 만나고 내가 겸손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나아가기 때문에 갈등이 아니라 겸손으로 섬기게 된다는 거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찾아오고 문제가 생겨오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어려움이 대인관계라고 합니다. 그러나 한 발 물러서고 먼저 이해하면 그 어려운 대인관계에서의 문제도 쉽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사소한 데에서부터 온다 그러죠. 잘 알지 못해서 생긴 오해, 잘 알아듣지 못해서 생겨나는 오해, 잘못 이해해서 생긴 오해, 이런 끊임없는 오해로 인하여서 서로를 더 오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이해한다면 싸울 일도 없습니다. 서로 이해하여서 화목하게 되겠죠. 신기한 것은 내가 먼저 이해해주면 나도 상대방의 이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부메랑처럼 내가 이해를 보내면 이해가 돌아오게 되고, 사랑을 보내면 사랑이 돌아오게 됩니다. 나의 이해가 상대방의 이해를 만나면 사랑이 됩니다. 부부끼리 서로 이해하지 못해서 불행하고 부모와 자녀가 서로 이해하지 못해서 불행해지죠. 하지만 서로를 이해해 줄 때에 관계가 회복되고 서로 사랑하게 됩니다. 그럴 수도 있지. 그래, 무슨 사정이 있었을 거야. 이러한 마음 하나로 싸움은 그치고 화목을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 무슨 사정이 있었겠지. 여러분 다 따라하신 거 맞죠? 우리 여기 본당에 계신 분들은 다 따라하셨는데요. 이런 이해의 말 한마디는 상대를 격려해주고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추석 연휴가 시작돼서 여러분 운전하실 일들 많이 계시잖아요. 운전하시다가 앞에 누가 확 끼어들면요, 그러면 화내지 마시고, 아휴, 얼마나 부모님이 보고 싶었으면 저렇게 끼어들었겠어? 먼저 가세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괜히 창문 열어놓고 그렇게 바쁘면 어제 출발하지 그랬어! 그러면서 화내시지 마시고, 반대로 앞에 차량이 너무 천천히 천천히 가면은 아휴, 하나님께서 과속 운전하지 말라고 천, 천사를 보내주셨구나. 천사를. 그래서 천사가 나의 길을 천천히 인도해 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것이 가능할 수 있는 것은 겸손히 예수님을 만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가 있고 예수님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는 것과 듣는 것과 묵상하는 것을 즐거워해야 됩니다. 여러분 또 다른 경우로 생각해 볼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 사랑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여러분 다 암송하실 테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얼마 전에 뉴스를 통해서 안타까운 사건, 사고를 들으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것은 인천의 한 가정집에서 보호자의 무관심 속에서 끼니를 때우다가 그만 사고가 나서 불이 나서 중상을 입은 열 살, 여덟 살짜리 초등학교 아이들의 이야기죠. 아직도 산소호흡기를 달고 있어야 하는 상황이니 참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저는 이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이 안타까웠지만 그 형의 모습을 보면서 또한 감동했습니다. 열 살짜리밖에 안 됐는데 여덟 살 동생을 지키기 위해서 그 불 속에서도 그 아이를 보호했다잖아요.
불이 나고 또 불을 끄기 위해서 소방 공무원이 구조하러 들어갔을 때에 형이 자신의 몸을 던져서 동생을 안고 숨겨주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뉴스를 통해 들었습니다. 이 어린아이가 더 어린 동생을 구하려고 한 이 모습이 감동되면서도 어른으로서 참 미안한 마음이 앞섭니다. 형의 이런 행동은 누가 알아주기를 원해서 한 행동이 아니라 동생을 사랑하기 때문에 한 행동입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피하실 수 있으셨는데 그런데 십자가에 무기력하게 달려 돌아가셨어요. 왜 그렇게 죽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죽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죽음의 고통을 참아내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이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방금 읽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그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면 용서한다라는 이 진리의 말씀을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용서를 그 한 절로 말미암아 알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면서도 로마 군병들과 성난 군중들을 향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용서는 얽힌 매듭을 푸는 열쇠입니다. 막힌 문을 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용서하심으로 하나님과 범죄한 인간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용서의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도 용서하지 못해 묶였던 그동안의 모든 사슬들이 다 풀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날마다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억지를 부리고 있는 우리들의 기도의 모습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너를 용서해 주었는데 너는 왜 그 작은 것 하나, 그것 때문에 네 형제를 용서하지 않느냐? 네 친구를 용서하지 않느냐? 네 자녀를 용서하지 않느냐? 너의 부모님을 왜 용서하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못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용서는 사랑의 시작이며 축복의 시작입니다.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부리는, 간구하는 그 기도는 억지 기도예요.
우리가 오랫도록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믿음이 자라지 않는다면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신앙인으로서 하나님께 자신의 소원을 기도하며 바라기는 하지만 그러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난 적도 없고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느껴본 적도 없고 그 크신 사랑을 깨닫지도 못했다면 당연히 믿음이 성장할 수 없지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실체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말씀이 예수님이시라고 이렇게 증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여러분, 왜 예수님이 말씀이 되셨습니까? 그것은 말씀이 되셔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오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그냥 덮어버리면 어떻게 말씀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시작을 하기를 원하신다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다시 시작하기를 원한다면 지금 이 시간 이후로부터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매일매일 만나야 됩니다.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매일 말씀이신 예수님을 만난다면 내 신앙은 뜬구름 잡는 것 같은 그런 신앙이 아니라 매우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신앙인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매일매일 만나기 때문에 삶에 뚜렷한 구체적인 목표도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먼저 겸손해질 것입니다. 먼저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용서하게 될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에 변화된 사람들의 모습이 그랬고요. 우리들의 모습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때부터 우리 성도들에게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매우 매우 흥분되는 사건입니다. 감격이 넘치는 것이고 희망으로 잠 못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희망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면 좋겠는데 그렇게 대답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약속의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주님 안에 거하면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요, 새로운 피조물로서 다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희망을 되찾을 수가 있습니다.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세요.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오십니다. 매일매일 찾아오십니다. 여러분이 마음만 열면 얼마든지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들어오십니다. 비록 여러분의 과거가 죽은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살리실 수 있습니다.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신 예수님, 온갖 질병을 고쳐주신 예수님, 악한 영들을 물리쳐주신 그 예수님, 나의 모든 부끄러움을 다 씻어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오십니다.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그러면 소망이 되살아납니다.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필로, 피조물로 거듭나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소망이신, 사랑이신, 용서이신 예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